안녕하세요, 랜스타입니다. 오늘은 USB 장비의 그 신호를 멀리 보내는 4가지 방법을 소개드리려 가져왔어요. 보통 우리가 USB 장비들을 사용한다고 하면 뭐 키보드나 마우스 그 정도겠죠. 하지만 그 외에 뭐 프린터라든지 USB를 사용하는 다른 전자장치 같은 경우에는 컴퓨터 위치에서 보다 더 멀리 떨어지게 연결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짧은 USB 케이블이 아니라 굉장히 멀리 보내줘야 되는 USB 케이블이 필요하죠. 오늘은 USB의 그 데이터 신호를 멀리 보내는 방법 4가지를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는 일반적인 USB 연장 케이블입니다. USB 케이블의 길이가 짧을 경우에 사용하는 케이블인데요. 한쪽은 female 타입으로 되어 있고 반대쪽은 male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연장할 USB 케이블을 female 쪽에 연결하고 male 쪽은 컴퓨터에 연결하는 거죠. 자, 만약에 이게 마우스나 뭐 키보드 케이블이라고 하면 female 타입 쪽에다 연결을 해주고 길이를 멀리 한 다음에 컴퓨터 연결해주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사용한다면 지금 최대 5m까지 연결이 가능합니다. 연장할 케이블의 길이보다도 이제 5m나 더 멀어지는 거죠. 이 정도면 뭐 굉장히 먼 거리로 연결하는 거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뭐 한 공간, 사무실 안에서 사용하는 경우에는 이런 USB 연장 케이블을 이용하면 충분히 연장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최대 5m까지만 가능해요. 일반적인 USB 이런 디지털 데이터 케이블 특성상 최대 5m까지만 가능하고, 만약에 10m 이상으로 가게 된다면 전력이 부족해서 연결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최대 5m까지 사용하는 경우에는 일반적인 이런 저렴한 USB 연장 케이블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는 USB 리피터 케이블입니다. USB 리피터 케이블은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USB 연장 케이블과 형태가 비슷해요. 한쪽은 female, 그리고 반대쪽은 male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역시나 마찬가지로 뭐 사용하는 USB 장비를 female 쪽에 연결해주고 반대쪽은 컴퓨터 연결하면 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사용한다고 하면 최대 30m까지 연결이 가능합니다. 굉장히 먼 거리까지 연결이 가능하죠. 그 가능한 이유는 이 리피터 케이블 쪽에 보면 안쪽에 칩셋이 들어있어요. PCB 기판이 들어있어서 이쪽에서 신호를 증폭해 주는 거죠. 그래서 자세히 보면 지금 증폭이 female 쪽에 하나, 그리고 중간에 하나, 그리고 끝쪽에도 하나, 총 3개의 칩셋이 들어있습니다. 총 길이가 지금 30m인데 30m 같은 경우에는 칩셋이 3개나 들어있어요. 케이블 길이가 길어도 증폭기를 통해서 데이터 신호를 전송해 줄 수가 있는 거죠. 이 리피터 케이블을 사용하는 주된 이유는 전력 공급이에요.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USB 일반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 최대 5m까지 가능하죠. 이 길이 이상으로 늘어나게 된다면 전력 공급이 부족해서 데이터 신호가 잘 전송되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이 리피터 케이블은 중간중간마다 이 칩셋, 리피터 증폭기가 있기 때문에 길이가 멀어져도 안정적으로 전력 공급이 가능하고 또 데이터 전송도 가능하게 되는 거죠. 하지만 그 외에 이제 프린터라든지 뭐 NAS나 외장하드 그런 전력 공급이 필요한 장치들 같은 경우에는 별도로 전원을 연결해 주는 게 좋아요. 이 리피터 케이블 끝쪽에 보면 전력 공급하기 위한 아답터 구멍이 있어요. 이곳에다가 5V의 mAh의 전력을 공급해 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연결해주고 멀티탭에 연결해주게 된다면 전력 공급이 더욱더 안정적으로 가능합니다. 전력 공급이 필요한 곳에는 이 리피터 케이블을 사용하는 게 좋겠죠. 길이는 최소 5m부터 30m까지 가능합니다. 자, 다음으로 세 번째로는 USB 하이브리드 케이블입니다. 역시나 마찬가지로 형태는 USB 연장 케이블과 비슷해요. 한쪽은 male 타입, 한쪽은 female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역시나 연장할 장비를 이쪽 연결해주고 컴퓨터 연결하면 사용 가능한 거죠. 이 하이브리드 케이블은 안쪽에 구리와 그리고 광섬유로 되어 있어요. 광섬유로 되어 있기 때문에 데이터 손실률이 거의 없어요. 안정적으로 데이터를 전송하는 곳에 이 케이블을 사용하면 되는 거죠. 또한 광섬유로 되어 있어서 케이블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거의 연선 느낌으로 케이블이 굉장히 부드럽기 때문에 케이블을 시공할 때 굉장히 편리하게 시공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한 가지 단점이 있어요. 이 하이브리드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보면 in port와 out port로 나눠져 있어요. 입출력이 나눠져 있기 때문에 데이터를 주고받기에는 어렵습니다. 일반적으로 한쪽으로 데이터를 전송해주는 방식만 가능한데 양방향으로 통신해야 되는 이제 비디오 포맷 장비들은 연결이 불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웹캠이라든지 카메라라든지 영상 장비 같은 경우 이제 연결하게 되면 양방향 통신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런 호환성 부족이 있기 때문에 설치할 때 먼저 테스트를 해보고 설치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네 번째 방법으로는 USB 익스텐더예요. 이전에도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익스텐더 같은 경우에는 한쪽에 보면 RJ45 포트가 있습니다. 이곳에다가 인터넷 케이블을 연결해 줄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인터넷 케이블을 연결을 해주면 sender와 리시버 사이가 연결이 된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sender 쪽에 있는 USB 케이블에 연결하고 컴퓨터에 연결해 준 다음에 예를 들어서 먼 거리에 있는 이 리시버에다가 USB 장비들을 연결해 줄 수가 있죠. 총 4개의 USB 장비를 연결할 수 있는 USB 허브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 익스텐더 같은 경우 최대 장점은 아무래도 먼 거리겠죠. 이 인터넷 케이블의 길이만큼 연결할 수가 있기 때문에 최대 100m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물론 이 랜 케이블의 특성상 좋은 고급 케이블을 사용해야지만 100m까지 나오는 거고, 그 아래 단계의 등급의 랜 케이블이라고 하면 거리가 좀 짧아질 수도 있어요. 이 익스텐더의 가장 큰 장점으로는 랜 케이블 시공하기가 굉장히 편리하다는 거예요. 아까 전에 하이브리드 케이블도 보여드렸지만 보통 우리가 통신공사를 할 때 랜 케이블을 주로 사용하죠. 천장으로 보내거나 아니면 지중화 작업을 해서 랜 케이블을 감춰놓는 경우 있는데, 그런 식으로 고정해서 굉장히 먼 거리를 사용할 때 이 익스텐더를 이용하면 됩니다. 예를 들면 컴퓨터가 건물의 3층에 있고, 그리고 USB 장비를 연결해야 될 곳이 건물 1층에 있는 경우 이제 1층에서 3층까지 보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이 인터넷 케이블을 이용해서 사용하면 굉장히 편리하게 설치하고 사용할 수가 있죠. 물론 거리가 굉장히 멀어질수록 이 데이터 신호가 부족할 수가 있어요. 전력 공급이 부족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리시버 쪽에 보면 5V 전원을 연결할 수 있는 곳이 있어요. 이 5V 전원을 연결해서 부족한 전원을 채워줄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USB 신호를 멀리 보낼 수 있는 방법 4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중에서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경우는 물론 USB 연장 케이블이긴 하지만 이거는 뭐 가정집이나 소규모 사무실에서 사용하는 경우이고, 이 외에 이제 층과 층 사이 연결하거나 아니면 아주 큰 대규모 사무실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방법 중에 하나로 설치하시면 돼요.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전 다음 영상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